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1톤 개인용달을 운영하시고 계신 고객님, 이제 구독자님과 인터뷰를 준비했고요. 제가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얼굴 나오는 건 싫다고 하셔가지고 내 얼굴은 안 나오게 해드리고, 제가 일단 뭐 좀 질문할 게 몇 개 좀 적어놨거든요. 혹시 아버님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용달한 지는
용달한 지는 20년 되셨고, 용달한 지 20년 되셨고, 그 다음에 창업 당시에는 창업 자금이 얼마나 정도 드셨어요?
그냥 차값만 들어갔어요. 그때는 저기 김대중 대통령 번호판 공짜로 내줘.
아, 번호판을 그때 당시에는 공짜로 주셨으니까, 그러면은 차값만 들어갔었겠네요, 일부.
예, 예, 예.
그죠? 그때 당시 1,000만 원 안 했었잖아요.
돈 1,000만 원 넘었죠.
그죠? 1200?
1200, 한 2천 한 2, 300.
1톤 갖고 하셨었죠?
예, 2천.
1톤 갖고.
예.
아, 그러면은 그때는 벌이가 얼마 정도 되셨던 거예요? 20년 전 당시였겠죠? 처음 시작하실 때는, 그때는 좀 일이 많이 없지 않았었어요?
많았죠. 그때는.
그때는 그래도 많은 편이었어요?
예, 예, 예.
허가제였음에도 좀 있으셨었나 봐요, 일이? 아,
그때는 다,
그땐 벌이 한 300 이상 가져가셨었고, 와, 그럼 그때 당시 월급이 60만 원 이랬었으니까
예. 아니죠. 그때는, 그렇게 못 갖고 왔지. 100 한 100, 한 20, 50만 원, 200만 원 정도만 했을 거예요.
100만 원 정도? 월급. 아, 그래도 그때 당시 치고 그러면은
고정비 있고 저거 한 거 있으니까.
그래도 꽤 많이 벌어가셨던 거겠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옛날에는 이제 운전직 한다고 하면 되게 사람들이 <clears throat> 좀 하대하는 직업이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지금은 많이 시선도 바뀌고 이제 또 꾸준히 내 사업이니까 계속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좀 인식이 되게 안 좋았다가 요 근래 들어서 되게 전문직을 해서 좀 사람들이 많이들 찾아주시고, 그다음에 좀 인기 직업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예,
좀 연세 있으신 분들한테는.
예, 예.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좀 인식이 많이 좋아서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 현재 벌이는 혹시 어느 정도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물론 하기 나름이면 기름값 톨비 다 빼고서.
하기 나름인데, 다 그거, 요즘은 50% 마진도 잘 안 되니까 힘들어요.
네. 요즘 좀 일이 많이 줄긴 했죠. 네네. 아, 그러면은 그래도 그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그렇게 못 버니까 마진이 많이 줄었으니까.
하기가 싫어지지. 예, 마진이, 예. 예.
그럼 벌이는 뭐 그냥 기본 월급보다 조금 더 벌었던 거나 아니면 조금 더 덜 벌거나 월급 정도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예, 월급 정도라고 보면, 예, 예. 그냥 놀아가면서 하니까, 예, 예, 쉬엄쉬엄 할 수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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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렇죠, 그렇죠. 좀 쉬엄쉬엄 하시니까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좀 빡세게 하고, 네. 연세 있으신 분들은 좀 쉬엄쉬엄 하시니까. 그러면은 네네, 더 많이 벌어가시죠.
잘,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저거 하죠. 젊은 사람들이 하고, 애들 다 학교 보내고 다 키우니까, 키운 정도로 버니까, 하기 나름이, 이제 우리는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많이 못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하기 나름이니까 그러면 맞아요. 아무래도 좀 많이 힘들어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예.
운전 일이 쉬운 게 아니니까.
쉬운 게 아니니까.
그러면은 이 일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아니요. 내 하고 싶을 때 하니까 좀 편하다 이거지.
하시고 싶을 때 할 수 있다.
편하니까 놀 때 놀고 싶으면 놀고.
네네네. 그러면은 단점은 또 뭐라고 생각하세요?
단점 게을러지지, <laughs> 게을러지지.
게을러지는 거. 아, 게을러지는 게 단점.
자꾸 게을러지지.
또 다른 단점은 없으시고?
또 없죠. 그거는.
크게 그냥 그럼 일에 대한 만족도는 높으세요?
예. 그러니까 그건 사람마다 틀리겠죠.
그쵸. 근데 아버님 입장에서는
나는 별로 전에는 좋았는데 요즘은 만족도 못 느끼겠지.
아 이제 돈에 대한 재미를 못 느끼시니까 그러면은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해보고 싶으세요?
예, 예, 뭐, 예.
아, 하시고 싶으세요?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해야지 뭐 어떻게 해.
음, 음, 아, 그냥 또 다른 직업을 변경하시는
이제 이 나이에 뭐 하겠어요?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못하죠.
만약에 주위 분들이 한다고 하면은 추천을 하세요?
받아주지도 않을 건데. 예, 괜찮은 직업은 직업인데 저거를 뭐라 그래야 되나?
네네네. 그러니까 직업 적성에 맞으면 하는 거고, 네네.
좀 자기가 예, 적성이 운전의 적성이 진짜 맞아야 하는 거지.
네네네.
운전 싫어하는 사람은 못해요.
음, 아무래도 좀 그렇긴 하겠네요.
졸리고 막 하면. 예.
그러면은
진짜 이게 운수 사업이니까 운수가 좋아야.
운수 사업이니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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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송 사업이니까 말 그대로 사업이니까.
운수에 맡겨야 돼. <laughs>
그러면은 아버님은 현금 주고 차를 사셨었으니까 이번에 교통사고, 그러니까 차 사고 나서 아니, 차가 엔진이 퍼져가지고 새 차를 구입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차값 빼고 유지비로는 기름값하고 톨비 쪽에서만 나가시는 거죠.
예.
그게 한 달에 100만 원 넘게 들어가시는 건가요?
기름값만 그렇죠. 100만 원 정도 넘게 들어가죠.
100에서 150 정도 들어가시는 거고 보험료하고 뭐 식비 이런 것도 다 들어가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리고 평균 이동 거리는 한 달에 하루에 몇 킬로 정도 타셨었어요?
보통 3, 400 타야 돼요. 10, 예.
하루에 3, 400킬로는 타야 그래도 벌어가.
돈 10만 원 버는 거예요, 지금.
아, 아버님 장거리 위주로 다니신다고 하셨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장거리 거는 한 번, 예, 예.
갈 때마다 그래도 장거리 위주로 다니시는 거예요?
어차피 400개.
합짐하세요? 아니면은 대부분 한 집만 타서 가세요?
저는 한 집만 찼지, 뭐, 한 집만 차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합치만, 요즘은 다 합치는들 많이 하잖아.
네네. 네, 잘하시는 분들은 다 합짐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갖고 아버님도 합짐을 하셔서 가시는 건가.
합치면.
아버님 스타일은 또 안 맞으시고?
싫어해요. 그게 택배 회사지 무슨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싣고 날아가면은 여기가 저 퍼주고 저기가 퍼주고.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합짐들을 많이 해서 가야 돈이 되지, 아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운임이 더 싸져 버리고 그게 운임 돼 버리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제 좀 단가도 많이, 그, 그쵸.
운임이 더 내려가 버리지 단가가. 예.
또 그런 또, 나름의 또 속사정이 있네요, 또.
예.
음,
단가가 자꾸 내려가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합점으로 다 띄워버리니까.
그쵸. 그리고 이제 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냥 경험 삼아 가보자.
예. 경험 뭐 짬도 거리도 모르고 얼마 경비도 얼마 들어간지도 모르고 막 잡아가 버리니까 요즘 콜에서 다 거의 콜로 잡아가고 하니까.
네네. 그, 그렇죠. 그리고 갔다가 이제 가서 버는 게 아닌데 갔다가 또 돌아와야 되잖아요.
예. 예.
차에서 잘 것도 아니고 어찌든 또 짐 잡아서 나와야 되는데 그런 일들이 적다 보니까 또 경기도 안 좋다 보니까 더 많이 떨어졌잖아요.
집으로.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좀 단가가 좀 예전에 진짜 안 좋아졌대. 옛날에도 좋은 건 아니었는데 지금은 더 안 좋아진.
예. 자꾸 진짜 뭐 직장 생활들 월급 안 오르고 딴 거 다 오른다 식으로 이건 화물차 운전도 요금은 안 오르고 요금은 떨어지고 기름값은 올라가고 그런 식이죠.
화물도 똑같죠. 요금은 떨어지고 기름값은 올라가고. 아, 그럼 이동거리가 지금 거의 하루에 그래도 2, 300km 아니면 3, 400km는 타야 되시는 거겠네요.
예. 그래서 돈 10만 원 버는다는 거죠.
지금 기사님들 말씀 들어보면은 보통 콜 받을 때 이게 고정비 받으시는 분들은 좋은데 콜 <clears throat> 이제 고정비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콜 받아서 일하시잖아요.
예. 예. 콜 받아가고 예.
아버님은 그러면은 어떤 어플을 쓰세요?
원콜.
원콜? 원콜만 하나만 쓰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원콜은 장점이 뭐예요? 단점? 장단점? 콜은 많아요? 원콜은?
24시나 비슷비슷해요.
그러면 아버님 24시 콜은 계속 안 쓰셨던 거예요?
아니요, 초창기에 썼죠.
초창기에 쓰셨다가 안 쓰신 지 한 10년 넘으신 거예요?
그 24시가 먼저 생겼으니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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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어플 생긴 게 24시가 먼저 생겼었잖아요. 그리고 그 뒤따라서 원콜, 뭐 인성콜 여러 회사들이 많아졌잖아요.
다 많아져갖고.
그죠? 아 근데
이제 다 통합돼갖고 거의 원콜하고 24시하고 경쟁이죠.
그죠. 원콜 24시 콜 요것만 거의 많이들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음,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이제 아버님 그럼 따로 고정적으로 다 고정 업체는 없으시고 기존엔 있었을 때는 좀 괜찮으셨었는데 근데 진짜 고정 거래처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거겠네요.
예, 지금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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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요하면서 중요하죠.
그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혹시 운수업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현재 상황에 빗대어서 이제 현재 상황에 맞춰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은.
요금에 맞게끔 요금을 좀 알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네.
알고.
아, 요금이 안 좋은 거 알고 이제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도 만약에 직업을 갖고 싶어서 그리고 네,
예, 아니, 예, 예, 무조건 무조건 뛰어들어갖고 그 운임 체계도 모르고 막 아무거나 잡아가니까 운임이 자꾸 다운되니까 좀 그 공부를 좀 해갖고 하는 게 좀 거리에 맞춰갖고 잡을 수 요금을 좀 배워갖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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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또 일단은 아버님은 직업을 누군가에게 추천한다면은 추천하실 수 있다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애매해요?
지금은 권하지 않아요.
지금은 권하지 않으시고 왜냐면 또 운임 단가가 너무 안 좋으니까
예, 예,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말 그대로 그냥 일머리 좋은 사람이나 좀 빠릿빠릿해서 일 많이 잡고 하는 분들이나 좀 할 수 있지 아니면은 진짜 힘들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또 운수업법도 앞으로 어떻게 개정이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많이 안 좋아서 번호판 파시는 분들이 많아졌거든요.
예, 그건 예,
근데 저도 주위 분들에게 지금 번호판을 팔지 말아라.
예.
왜냐면 어찌됐든 손해가 너무 많이 나는 시기고 <clears throat> 다 어렵다고 다 같이 팔면은
하하. 또 한다고 이제
또 계속 서로 떨어지는 거니까.
정부에서 그 영업용 내주지 말아야 되는데 좀 내준대.
그러니까 또 내준다 뭐 한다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카더라니까 또 저희도 아직까지 뭐 답을 못 내는데 이제 또 내 구독자님들이 가끔 물어보세요.
예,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또 지금 운전하고 계신 분들이랑 또 상담 이제 인터뷰하는 걸 또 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 영상을 좀 찍어봤고 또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